네, 안녕하세요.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입니다. 오늘은 와초리에 와 있는데요. 지금 이제 태풍이 아마 제가 예상컨대 저쪽 이제 강원도 쪽으로 해서 이제 이제 뭐 나간다고 제가 조금 소식은 들었습니다. 근데 연천은요, 아, 비가 되게 많이 올 줄 알고 제가 좀 기대를 했거든요. 근데 아, 기대한 건 제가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리고, 어, 일단 그리 급한 마음을 좀 잠재우고 와초리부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여기 제가 있는 곳은 이 와초리라는 데인데요. 와초리에 그동안 참 접근성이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 연천역에서 이 와초리까지 이렇게 오는데 제가 봤을 땐 거의 한 칠 분, 조금 느리면은 아마 한 십 분 이내는 그래도 정확히 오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와초리 지금 이 상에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 땅이 사실은 제가 조금 안타까운 점이 이게 전부 다 율무밭입니다. 아, 그러니까 땅을 볼 때 이제 겨울에는 이런 율무밭들이 전부 다 이 재배가 다 끝나고 어느 정도 이제 그 땅으로서 대지 모습이 좀 드러나면 너무 좋겠는데, 올 여름 유난히 유더웠지만 더운 것만큼 수풀이나 아니면은 풀들이 너무 많이 자라서 제가 이거를 다 보여드려도 조금 땅으로서 좀 흡족하지 못하게 보여드린 거를 제가 조금 양해를 드리며 제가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. 이 와초리에서 여기 오늘 나와 있는 땅은 사실은 평수로 따지면 오백칠십오 평입니다. 여기 도로 지분 포함해서요. 도로는 저 밑에까지 쭉 나와 있고요. 이건 제 애마차입니다. 그리고 저 밑에 이제 하나, 저 농가가 하나 있고요. 전기는 무조건 제가 봤을 때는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전기는 무리 없이 이쪽으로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땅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냐? 여기 오시면 요 폴대 있지 않습니까? 요 비닐 말고 요 폴대요. 요 폴대로 시작을 해서 쭉 오백칠십오 평이니까 좀 크죠, 사실은. 그런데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은 이 오백칠십오 평의 가격이 참 괜찮습니다. 십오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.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연천의 십 분 거리 안팎으로 와초리 지역에서 이렇게 십오만 원 정도의 적은 평수, 아니 오백칠십오 평이 뭐가 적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제가 토지하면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뻑하면 나오는 게 천 평입니다. 이 지주님들이 내시는 것들이 전부 천 평에서 천오백 평, 이천 평이 근 기본이에요. 제가 이 네이버 지도상, 이게 제가 지금 측량을 다 지주님하고 말씀을 드려서 안 해놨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부터 쭉 들어가 가지고 이 안에 이제 뒤편으로 조금 이제 임야가 좀 껴 있는데요. 여기까지인지 아니면은 요 밑에 딴 여기 율무밭이 있는 곳 여기까지인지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 중간 정도라고 제가 생각합니다. 측량을 좀 다시 해봐야 되겠죠. 그러면 앞에 부분 이 와초리는 여기 이제 율무밭을 제하면은 여긴 평지가 되겠죠. 그리고 이 뒤로는 임야 자그마한, 어, 산이, 임야 야산이 뒤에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오시면은 제가 되게 많이 보여드렸거든요. 이 물건도. 이 오시면은 아, 이게 평지에 비해서 산이 너무 많잖아 라고 얘기하시는데 저건 산이 아닙니다. 사실은 이게 나무가 너무 많이 자라서 그래요. 이게 만약에 나무가 베어졌다고 좀 생각하시면은 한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제가 지금 비가 와서 조금 다 찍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비가 조금 오네요. 자, 그러면은 다 베하면은 아마 요 정도 모습일 건데, 제가 앞에 정면으로 바라보는 나무를 다 베면은, 그런데 이렇게 돌아보면은 와초리 지금 오늘 오백칠십오 평 요 땅은 아, 아쉽게도 전부 다 나무들이 있습니다. 잡목들이 있어 가지고 이게 뒤까지 전부 다 보여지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고, 그리고 산이 처음에 올라갈 때는 약간 낮다가 조금 올라가면서 좀 급하게 급하게 올라가는 좀 산이 그래도 낮지는 않습니다. 뒤로 쭉 가면요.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허가받고 평탄 작업해서 충분히 하면은 집터로서는 너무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아마 그래서 요 앞에 제가 보여드리는 여기 있잖아요. 요 앞에 거 모습을 좀 보면서 제 앞에 차가 있는 이 부분, 이 부분은 이 땅까지는 아닙니다. 그런데 만약에 수풀이 베어졌다고 생각하고 요 그림을 보시면은, 어, 와초리 오백칠십오 평, 그 다음에 평당 십오만 원, 그래서 팔천육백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 정말 괜찮은 가격에 도로도 이렇게 잘 나 있고요. 그래서 요거까지 생각하면은 이만한 가격에 이만한 땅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참 아쉽게도 이제 전부 다 율무밭이라서 요게 조금 아쉽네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리고 풍경이 되게 좋습니다. 비가 와서 제가 비를 맞으면서 하는데도 사실은 너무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예, 햇볕이 찌는 것보다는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이 정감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찍으면 되게 멋있게 나오거든요. 이 앞부분들이 전부 이 정면에서 바라본 와초리 땅 오백칠십오 평의 어, 전경 모습입니다. 되게 멋있죠. 그래서 지금 태풍 때문에 지금 비가 조금 저를 좀 적시고 있네요. 그래도 앞에 보이는 풍광이나 풍경 모습이 멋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그 다음에 요 앞에 부분, 요 앞에 부분은 제가 조금 이제 뒤로 가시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저 펜스 친데 이렇게 쭉 보시면은 저기가 이제 한 삼백 평, 사실은 이 앞쪽으로 전부 한 천오백 평 정도, 천이백에서 천오백 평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를 좀 분할했으면 했는데 아, 지주님이 안 되신대요. 그래서 이거는 전체를 다 사야 되는 분위기고요. 하여튼 오늘 나오고 있는 오백칠십오 평에 해당되는 와초리 땅은 제가 보여드리는 이 땅은 바로 팔천육백, 평당 십오만 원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풍경도 되게 좋고, 그리고 앞에 요 전경은 이 땅은 아니지만 저렇게 잡목을 제거했을 때는 저 정도 모습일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아마 마음속으로 상상하시면은, 아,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땅이면은 글쎄요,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좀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제가 좀 이 안에서, 차 안에서 제가 지금 찍어 드리려고 합니다. 저 앞에 펜스 친 거, 저 펜스 지금 뒤에까지 좀 파릇파릇하게 보이는데 저쪽까지도 길이 나 있고요. 그래서 사실은 저게 삼백 몇 평 정도 되는데 저 정도쯤에 좀 분할이 돼서 좀 팔았으면 했는데, 아, 아쉽게도 지주님께서는 이제 전체를 다 팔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오늘은 제가 이게 지금 비가 와서 좀 죄송하지만은 그래도 요 앞부분에서 요 뒤까지 이렇게 그 율무밭 요거 제가 찍으면서 오늘 정리하겠습니다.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 작은 집터 하나만 제가 목표로 꿈꾸는 땅엔집 공인중개사 제갈용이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